자, 한농화성이 다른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에 비해서 좀 솔직히 얼마 안 올랐어요, 진짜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한농화성만큼은 제가 진짜 계속 가지고 가야 된다. 왜 그렇게 말씀드렸죠? 이차전지는 이제 리튬, 뭐 니켈 이 원자재를 제외, 이거 이것도 안 돼요. 이제 더 이상 이제 그렇게 크게 부각 못 받습니다. 양극재, 음극재 이거 말고 다음이 뭐냐 그러면은 전고체. 이제 앞으로 남은 거는 전고체밖에 없어요. 실질적으로 전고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정말로 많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 전고체 기업 뭐뭐 있어요, 여러분들? 한농화성, 씨아이에스 뭐 이런 거잖아요. 대표주가 두 개예요, 한농화성이랑. 그러면은 이 한농화성이 간단 얘기예요. 언제? 자, 보세요. 에코프로 존나게 올랐어요. 에코프로. 이것도 씨발 언제 빨릴지 몰라요. 옛날에 카카오 때 시절부터 카카오 뭐 씨 <laughs> 액면 분할 오만 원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삼십만 원 간다 또 이 지랄 하다가 결국 얘 박았으니까. 근데 에코프로도 똑같아요. 나중에 그렇게 될 거예요. 아, 그렇게 안 된 주식 없어요. 다 기업의 주가는 평균으로 회귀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테마성을 가진 종목들은 우리가 올라가서 갔다가 그대로 빼먹으면 된다. 그런데 문제는 한농화성은, 자 보세요. 이거는 제가 볼 때 거의 뭐 뭐 구십 한 칠 퍼센트 작전주예요. 제가 생각할 때 백 퍼센트는 아니고 구십칠 퍼센트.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자 보세요. 그러면은 자 작전 세력도 여기 왜 들어오냐. 자 보세요. 이차전지 관련주에 작전주라고 지금 평해진 게 백네 개예요. 백네 개의 작전주예요. 이차전지 안에서만. 그런데 이 한농화성은요, 여러분들 다음 올라갈 테마가 이차전지 중에 남은 게 전고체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전고체 관련 종목이 한 번 더밖에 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한 번 더 이런 패턴 똑같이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최고점 잠시 뚫고 그대로 쫙 빠질 거라는 얘기죠. 이때까지 해먹고 나올 거예요. 한농화성은 이거 딱 해먹고 우리도 이제 치고 나올 거면 다른 종목 갈아타야 돼요. 그런 식으로 가야 된다. 근데 한농화성을 왜 주목했는지 벌써 설명 다 드렸어요. 남아있는 거는 또 슈팅 나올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거는 이제부터는 전고체밖에 없습니다. 전고체를 알아서 띄워줄 거예요. 어디에서? 언론에서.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진짜. 그래서 지금 한농화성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기타 법인들이 사고 팔고 막 왔다 갔다 해요. 아직은 부각을 안 받았기 때문에 이런 횡보 차트 만들면서 계속 여기서 돈을 빼먹은 거죠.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막 기타 법인들이 막 삼, 사 일 연속 막 사들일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때가 찬스다. 이거예요, 여러분들. 이게 포인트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, 그리고 이런 이제 작전 세력들이 관련된 종목을 이제 기관들이 잘 정말 안 사요. 적은 물량이긴 하지만은 기관들은요, 이런 종목 진짜 안 사요. 특히 리스크 센 종목 확실히 오를 거 아니면 절대 안 삽니다. 기관들은. 왜냐? 자, 옛날에 보세요, 여러분들. 기관들이, 펀드 매니저들이 누구 돈을 운용해요? 여러분들의 돈을 운용하잖아요. 근데 이게 손해가 나보세요.
어떻게 할 거예요? 찾아가야죠. 이게 원래 옛날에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원래 운용사에서 이거 배상 절대 안 해요. 근데 라임 사태 아시죠? 아무리 라임이 환매 이제 거부 사태 하면서 좀 솔직히 사기성이 있긴 하지만은 원래 투자에 엮이다 하면은 절대 보장이 안 되는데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어요. 어, 일부의 이것도 기관도 아니 그런 위험한 종목인지 알면서도 샀다는 게 밝혀지면요, 투자금 보상해줘야 됩니다, 이제는. 그러니까 기관들은 더더욱 조심할 수밖에 없는데 한농화성이 왜 들어오냐 이거예요. 얘 왜 한농화성을 관심을 가지고 기관들이 매수 매도를 하냐. 물량 찍힌 것만 이게 이것만 보시면 돼요. 그럼 한농화성은 한 번 더 간다는 얘기예요, 이거는. 맞죠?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? 한농화성 이제 쓸 매집해야 되겠죠. 분명히 만 칠천 개 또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제가 이 작전 세력, 이 매집주, 세력 매집주 이런 거 선택하실 때 작전주인 줄 알면서 들어온 거는 자, 간땡이가 부었기 때문에 슈퍼개미의 자질이 있으신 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어, 좀 칭찬하고 있어요, 진짜 작전주 알면서 들어온 거는. 그런데 여러분들 항상 앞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작전도 실패 확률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런데 자, 보셔야 될 게 비중만 잘하면요, 어차피 올라갈 종목은 절대 우리가 손해가 나진 않아요. 이것만 보면 되고, 그리고 호가창 보세요. 여기 호가창이요, 지금 올라가고 있는 차트예요. 매수 잔량이 많은 게 절대 올라가는 차트가 아닙니다. 매수 잔량이 적고 매도 잔량이 많은 게 올라가는 차트예요, 여러분들. 이걸 보셔야 된다. 근데 지금 뭔가 거래량이 너무 적어요, 맞죠? 근데 걱정 마세요, 여러분들. 튀어 오를 거예요. 진짜요. 이거는 제가 거의 뭐 확실시 할 수 있어요. 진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함께 매매해요. 제가 이 톡방에 열어놓을 테니까 함께 저와 매매를 하면서 이런 종목은 보세요, 여러분들. 만 원에서 삼만 원까지 해먹은 놈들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안 되면요, 그대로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. 한 번 더 남았다는 얘기예요. 이게 그대로 가요. 자, 칠월 달 안에 한번 큰 슈팅 올 겁니다, 진짜 여러분들. 하셔야죠, 함께. 자, 제가 톡방 한 개 열어놨습니다. 이렇게 한농화성 매매방 만들어놨거든요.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간단하게 한농화성 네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. 제가 그러면 이제 톡방 초대니까 보내드릴 거예요. 오셔가지고 저와 아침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 마감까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. 그런데 지금 방에서 있으신 분들, 미리 오신 분들 무슨 말씀 하시냐면요. 자, 삼 일 만에 다들 주식이 이렇게 쉬운 줄 몰랐다고 해요. 여러분들 기업 분석 이런 거 안 해도 돼요. 차트 분석 안 해도 됩니다. 우리가 세력 작전 매집주를 하는데 이게 통할 거라고 보세요. 이게 통하면요, 진짜 우리나라 회계사들이 돈 다 벌고 차트 분석으로 다 가능하면 초등학생들도 돈 법니다. 이거 뭐 어렵다고요.
이거를 보는 게 아니에요. 이 세력, 그리고 여기 엮인 정치인들을 봐야 돼요. 그거를 제가 항상 그거를 파는, 그것만 파면요, 솔직히 이 파는 것도 재밌어요. 특히 정치인들 이, 이 엮인 거 파는 거 정말 재밌어요. 이 재밌는 거를 잘하면은 돈을 어마어마하게 번다. 저는 그거에 발판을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주식이 재밌고 쉬운 거예요. 이제부터 돈도 벌리고 하니까. 그러니까 웬만하면 카톡방 들어와 계시라고요. 한농화성 네 글자 적어주시면 되고, 불가피하게 못 들으신 분들 분명히 계세요. 맞죠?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준비한 게 있죠. 자, 한농화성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이에요. 제가 여기에 일 차, 이 차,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, 자, 추가 매수가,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은 극대화하고 리스크는 최대한 줄일 수 있는가. 가장 중요한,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세력들이 갑자기 매집한 자리가 나와요. 매집 세력들이. 이때는 우리 무조건 다 사야 돼요. 이게 한 사, 이, 삼 일 전에 미리 뜨거든요. 이 수급 신호가. 이때는 우리가 미리 다 담고 가면 홀딩 시켜놔야 돼요. 그러면 슈팅 바로 빵 나온단 말이에요. 이 수급표 때문에라도 이걸 보셔야 되는데, 문제는요, 이거 주식을 할 줄 모르는 분들이 봐봤자 소용이 없어요. 본인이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안다고 생각하시면 그때 저한테 요청하세요. 이거는 주식 아무것도 모르면은 봐선, 봐도 몰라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주식 할 줄 아는 분만 요청하셔라. 자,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한농화성 적은 다음에 뒤에 두 글자 자료, 자료라고 여섯 글자 적어서 한농화성 자료 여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, 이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. 자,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, 있으실 거고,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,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어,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, 어, 그때 살걸, 그때 팔걸, 어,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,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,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, 아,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. 어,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, 어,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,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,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, 자, 뭐가 없다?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. 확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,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. 또 팔면 오르고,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또 큰 금액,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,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, 샀다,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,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. 그리고 아, 이건 모르겠다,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. 어, 진짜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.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.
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, 뭐 카카오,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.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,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. 다 좋대요. 아니 다 좋대요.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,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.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? 카카오, 네이버 안 좋아요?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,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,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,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. 재미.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, 여러분들? 돈 버는 재미, 돈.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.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, 본성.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 저도 인정합니다. 인간의 본성이거든요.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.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. 뭐가 옳다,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, 뭐 이만큼 클 거다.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, 언제 팔아야 되는데, 그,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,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또 기다리다가 미쳐, 뭐 기다리다 물려, 그러다 팔면 올라가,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, 그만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? 딱 하나, 어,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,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. 대장주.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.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운익스, 뭐 윈텍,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. <laughs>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. 매일매일 나고 있고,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, 진짜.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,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소액이죠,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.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. 작게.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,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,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막 이렇게.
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, 나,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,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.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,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. 그래서 어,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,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, 어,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, 장이 아홉 시 열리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, 어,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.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. 수익이 나다 보면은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, 어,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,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, 게-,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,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카-, 카톡방 있죠. 어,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, 여러분들. 단타의 신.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, 어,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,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. 어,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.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, 자, 단타방에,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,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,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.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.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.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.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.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. 스마트폰. 폰 다들 이렇게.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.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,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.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. 평도 아주 좋습니다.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, 쉽고 간단하다 등등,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? 자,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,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, 이제 종목 발굴법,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, 만들어둔 책이에요. 여기 워터마크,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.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. <laughs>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, 하시는 분들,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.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, 어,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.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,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